올해는 광복 75주년을 맞이했는데요. 하지만 코로나19의 장기화로 곳곳에서 준비 중이었던 행사들이 많이 축소돼 아쉬움이 큽니다. 대신 집집마다 태극기를 게양하며 그 의미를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요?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광복절을 맞아 광복회 회원들이 시민들에게 가정용 태극기를 나눠줍니다. 광복절은 일제로부터 국권을 되찾은 날로 대한민국 정부가 지난 1949년 국경일로 지정했습니다. 광복회는 광복절의 의미를 되새기고 태극기를 함께 게양하자는 의미에서 18년째 태극기를 무료로 배부해오고 있습니다.
또 시민 모두가 태극기를 집집마다 게양을 해야 되며 이 태극기를 게양함으로써 그 순국선열에 대한 그 모든 우리 그때의 감정을 되찾을 수 있는 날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들은 태극기를 게양함과 동시에 그날의 기뻤던 그 감격을 같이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광복절은 경축일로서 일반적인 국경일에 해당되므로 깃봉과 깃면 사이를 떼지 않아야 합니다. 단독주택의 경우 대문의 중앙 또는 왼쪽에 게양하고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의 경우 앞쪽 베란다에 게양합니다. 일반적으로 태극기는 심한 비나 바람이 내리지 않는 한 24시간 게양이 가능합니다. 또 훼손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세탁하거나 다림질을 할 수 있습니다. 단 찢어지거나 심하게 더러워진 태극기는 각 동 주민센터에 비치된 국기 수거함에 폐기한 후 새 것으로 구입해야 합니다. 올해로 75주년을 맞는 광복절. 태극기를 게양하며 광복을 맞기까지 희생한 선열들의 숭고한 독립정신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겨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경기뉴스 권예솔입니다.